사내 교육 참석 현황표가 있습니다. 영업팀이다 보니까 출장으로 인해서 참석하지 못한 경우에는 표시가 안 되어 있습니다. 빈셀로 되어 있죠. 이 빈셀에 출장이라고 하는 사유를 한 번에 입력을 해보겠습니다. 표를 모두 지정합니다. 그리고 오른쪽에 찾기 및 선택에서 이동 옵션, 그리고 대화상자가 나오면 빈셀 확인 눌러주면 빈셀만 표시가 됩니다. 출장이라고 입력합니다. 그리고 컨트롤과 엔터를 치면 출장이란 단어가 빈셀에 한 번에 입력이 됩니다. 일월 거래처별 판매량 표가 있습니다. 표 안을 보면 빈셀이 몇 군데 있습니다. 이 빈셀을 제외하고 인쇄를 해보겠습니다. 표 안에 임의의 셀에 커서를 놓고 메뉴에서 데이터 클릭합니다. 그리고 필터 클릭합니다. 필터 버튼이 생겼습니다. 필터 버튼을 클릭합니다. 그리고 맨 밑에 보면 필드값 없음이 있습니다. 여기서 체크를 지워주고 확인. 그럼 빈셀이 보이지 않게 되었습니다. 이 상태에서 인쇄를 합니다. 파일 들어가서 인쇄 클릭합니다. 오른쪽에 미리 보기에도 빈셀이 보이지 않습니다. 이 상태에서 인쇄 버튼 눌러서 인쇄해주면 됩니다. 표가 있습니다. 표 사이사이에 빈셀이 있습니다. 이 빈셀에 숫자를 입력하지 못하도록 대각선을 한 번에 입력해 보겠습니다. 표 전체를 지정합니다. 제목 빼고요. 제목 빼고 오른쪽에 찾기 및 선택 클릭해서 이동 옵션 클릭합니다. 대화상자가 나오면 빈셀 체크하고 확인 눌러줍니다. 빈셀만 지정이 되었습니다. 이 상태에서 빈셀에 대고 오른쪽 눌러서 셀 서식 클릭합니다. 그리고 테두리에서 맨 오른쪽 밑에 있는 대각선을 클릭하고 확인을 눌러주면 빈셀의 대각선이 한 번에 입력이 됩니다. 다른 숫자를 함부로 입력을 할 수가 없습니다. 다음과 같은 표에서 밑에 있는 빈셀을 한 번에 대각선으로 채워주려면 먼저 빈셀을 모두 지정합니다. 그리고 오른쪽 눌러서 셀 서식 들어갑니다. 테두리에서 테두리 오른쪽 아래에 있는 대각선 클릭하고 확인을 눌러주면 빈셀 모두 한 번에 대각선이 입력이 됩니다.
이번에는 빈셀 하나에 대각선을 입력한 다음 대각선 표시한 다음 채우기 핸들을 이용해서 오른쪽으로 잡아당기고 그 다음 그 상태에서 아래쪽으로 잡아당기면 빈셀 모두 채우기 핸들을 이용해서 대각선을 입력할 수가 있습니다. 한꺼번에 입력하는 방법, 채우기 핸들로 입력하는 방법 두 가지 알아두시면 유용합니다. 빈 셀에 숫자 영을 입력했는데 숫자 영이 입력이 안되고 대시가 입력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럴 때는 셀에 대고 오른쪽 눌러서 셀 서식 들어갑니다. 그리고 표시 형식에서 숫자 클릭하고 보기처럼 영이 입력이 돼야 됩니다. 확인. 그럼 영을 지우고 다시 영을 입력해 보겠습니다. 지우고 영, 엔터 치면 영으로 입력이 됩니다. 그럼 여기 있는 빈 셀 모두 한 번에 영을 입력해 보겠습니다. 표 전체를 지정합니다. 제목은 빼고요. 그 다음 오른쪽에 있는 찾기 및 선택에서 이동 옵션 클릭하고 대화상자가 나오면 빈 셀에 체크하고 확인 눌러줍니다. 그럼 빈 셀만 모두 지정이 됩니다. 그 상태에서 영을 입력하고 컨트롤 키와 엔터 키를 눌러줍니다. 그럼 빈 셀에 한 번에 영이 입력이 됩니다. 꼭 영이 아니고 다른 숫자라도 한 번에 입력을 할 수가 있습니다. 거래처별 판매량 금액을 구하려고 합니다. 금액을 구하려고 하는데 밑으로 내려가 보니까 상당히 데이터가 많습니다. 이 금액을 한 번에 계산을 해야 되는데요. 간단하게 계산하는 법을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금액부터 구해보죠. 이퀄 한 다음에 수량 곱하기 판매가, 그리고 엔터를 치면 첫 번째 셀의 금액이 나옵니다. 채우기 핸들을 이용해서 밑으로 쭉 잡아당기면 계산이 돼서 합이 나오긴 하는데 마우스로 잡아당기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데이터가 많다 보니까 쉽지가 않죠. 잘못하게 되면 다른 셀로 계산이 넘어갈 수도 있고요. 그래서 이럴 경우에는 일단 지우고 다시 계산을 해보죠. 첫 번째 셀에 금액이 나왔을 때 채우기 핸들 오른쪽 끝에 점에 십자 모양이 됐을 때 더블 클릭을 해줍니다. 그럼 밑에 부분, 원하는 부분까지 알아서 자동으로 금액 계산이 됩니다.
그리고 밑에 있는 합계는 채우기 핸들을 이용해서 계산하는 것이 아니고 상당히 데이터가 많은데, 이럴 경우에는 수식에서 자동 합계 그리고 합계 클릭해주면 범위 설정이 자동으로 됩니다. 알맞게 설정이 됐고 이 상태에서 엔터만 쳐주면 금액이 자동 계산이 됩니다. 채우기 핸들 오른쪽 십자점에 대고 더블 클릭만 해주면 자동으로 계산이 됩니다. G열의 금액을 계산했는데 금액을 보니까 샵 표시가 되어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샵이 나타나는 이유는 셀의 너비가 좁아서 그렇습니다. 안에 금액은 제대로 입력이 되어 있는데 셀의 너비가 좁아서 그러니까 너비를 넓혀주면 되겠죠. 그럼 G열과 H열 사이에 대고 이런 모양이 됐을 때 더블 클릭을 해줍니다. 그러면 셀의 너비가 자동으로 알맞게 조절이 됩니다. 아랫부분까지 자동으로 조절이 되었습니다. 판매 내역표를 보면 월 부분에 일월 밑에 있는 빈 셀들은 일월을 생략한 것입니다. 이월도 그렇고요. 삼월, 사월 다 마찬가지입니다. 거래점 역시 서울 밑에 빈 셀도 서울을 생략한 것입니다. 채우기 핸들을 이용해서 하나하나 이렇게 잡아당기면 제대로 입력이 되는 경우도 있지만 그렇지 않은 경우도 간혹 있습니다. 서울 역시 채우기 핸들을 이용해서 잡아당기면 다른 내용이 입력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 빈 셀들을 같은 내용으로 한 번에 입력을 해보겠습니다. 데이터를 입력한 빈 셀을 모두 지정합니다. 그리고 오른쪽 찾기 및 선택 클릭합니다. 오른쪽 끝에 있죠. 이동 옵션 클릭합니다. 대화 상자가 나오면 중간에 있는 빈 셀 지정하고 확인 눌러줍니다. 그럼 비오 셀이 지정이 되었고요. 이곳에 이퀄 표시를 합니다. 이퀄 그 위에 있는 비사 클릭합니다. 비사 셀을 클릭하고 컨트롤 누른 상태에서 엔터를 칩니다. 그럼 데이터가 한 번에 입력이 됩니다. 입력이 된 데이터를 한번 다시 한번 확인해 보죠. 일월부터 거래점 생략된 데이터가 한 번에 입력이 되었습니다. 오늘 내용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